막힌다고요? 한 유튜브에 혹시 나오나? 유튜브나 뭐 어디 클립 같은 거 있나? 어, 뭔가 쇼츠가 여러 개 있긴 한데?
있고 브라움의 방패로 막아줄 수도 있으며 케일의 궁극기 시 아군을 구조해줄 수도 있고 브라움의 방패로 막아줄 수도.
어? 저 이거 우르곳 한번 궁극기 실험해볼 사람 있나요? 우르곳 궁이 장막에 막힌다고 해서 궁을 이제 저한테 맞춘 다음에 바로 땡기지 마시고 제가 장막을 깔고 땡겨주시면 돼요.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마음의 준비 좀. 야야야, 비켜야지. 어, 잠깐만. 타임. 아, 잠 아니 이게 막힌다고?
날 막을 수 없.
<laughs> 나 태어나서 처음 보네 이게.
난 구속되지 않는다.
레전드. 야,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얘 쏴보세요.
잿더미에서 우주의 힘을 태어날 모조리 도려내주지.
아니 이게 되네? 야 잠깐, 이거 반응으로 되겠는데?
정말이 뭐
야, 이게 된다고? 와, 씨, 이게 된다라? 와, 이게 된대. 와, 미쳤다. 이게 처음 알았어.
이렇게
야, 이게 되네? 나 태어나서 처음 알았네? 앞기술 지렸다.
난 변화의 바람이다. 변화의 바람!
터보 쇼크 로켓!
암흑을 두려워 마.
퍼스트 블러드.
내가 떠나면 아무것도 남지 않을 세상을 두려워하라.
철벽 방어의 세기를 느껴라!
구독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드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혼돈을 암흑은 구속될 수 없다. 분노가 타오른다.
투나 방어막! 슈퍼 갤럭시 은신 모드 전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혼돈 넘쳐 흐른다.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철벽 방어 개시. 나를 믿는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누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금 아쉬운데?
맹신이야말로 제일 우주의 혼돈을 모든 규칙을 깨라고 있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꿈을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문제일 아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국 혼돈 모두를 지배. 감정 통제. 그가 무너질 때 자유를 찾는 법. 변화의 분노가 차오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아, 제, 제이스라도 있는 줄 알았는데.
감정 통제. 고통, 혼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근데 내가 진짜 처음에 top 럼블 솔킬 내준 것도 되게 컸던 것 같다. 중간에 이 킬 먹고 스로잉 있긴 했는데.
이 검, 내 영혼.
제압되었습니다.
바람을 만난 불씨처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맞아줘야 돼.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아니 잠깐만, 아 이거 맞는 거였어? 지지. 아, 쇼메이커 형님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 캐리 이 정도면 그래도 오랜만에 만난 거 치고는 잘한 것 같네요. 쇼메이커 형님 화이팅! top이 또 주도권 든든하게 잡아주니까 편하지. 어? 그 정도로 잘하진 않긴 했어 솔직히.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봐야 돼 우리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 별로 잘하진 않았어.
무질서 앞에서는 모두 공평하지.
이런 식으로 이 찍어도 맞다이 할만하거든요. 신지드가 작정하고 막 점막히고 들이대면 좀 힘든데.
분노가 차오른다.
퍼스트 블러드.
고독을 마신다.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예?
네 말은 허공에 울릴 뿐이다.
아, 바로 탔으면 할만했을 텐데. 잠깐 이거 싸움 걸려고 하는 것 같은데?
혼돈이 사방으로 넘쳐 흐른다. 우주의 혼돈을 물 맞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아이고 선생님 들어가세요.
예측할 수 없는 악마가 가장 두려운 화염 폭풍이 온다.
집 가는 척을 하네?
분노가 차오른다. 우주의 혼돈을.
뭐야 이거?
분노가 차오른다. 맹신이야말로 제일의 죄다. 감정 통제.
제압되었습니다.
예?
암흑은 구속될 수 없다. 분노가 차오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근데 멋있게 이 큐궁 박았으면 진짜 깔끔하게 잡는 건데 궁을 못 썼네. 회오리 맞춰놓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죽긴 했다.
아니다.
리신이 바로 뛰어줬으면 내가 텔을 탔을 텐데, 아니, 바로 안 뛰길래 그냥 텔을 나도 타고 싸먹혀서 죽는 각이라 죽긴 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이거 아쉽네. 이거 근데 할만하긴 한데? 잘해야 돼. 근데 유미 잘 내리. 아, 끊겼네? W 잘 켜야 돼. W 그런 식으로 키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나 방금 개소름 돋은 거 발견함. 아니 신지드 W가 내 장막에 막히네? 레전드 사건. 이거 아는 사람 있었냐? 아니 던지는 모션이긴 한데 막힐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저렇게 보이는 게 많은데 막 예를 들어 직스공 같은 것도 던지는 모션이라 막 막힌다는 사람 많은데 그건 진짜 싹개소리고, 그거는 왜, 왜 막히지? 와, 이거 처음 알았네 신지 상대 하면서.
감정통.
어, 맞았다.
빛이 날 막으려.
어우, 리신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리신 잘해.
눈의 길을
아니 방금 여, 여기서 신지드 만약에 W 맞았으면 슬로우 묶고 좀 이동기 못 써가지고 좀 위험할 뻔했는데,
파괴했습니다.
잿더미에서 우주가
아니 그걸 거기서 막아버렸네. 애매하다 애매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애매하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
아, W. 신지드 W 잘 까네? 방금 너가 살린 거다, 신지드.
마무리.
어? 아, 나 이렇게 내가 직접 회오리 뛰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다인궁 한 적이 얼마나 된지 감회가 새롭네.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
지지.
Center of your touch, I can never feel so much. Don't wanna leave us in between. 'Cause when you lock me in, I'm in for life. Don't care, it's a cruel paradise.